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도탑전기입니다. 도탑전기. 발음이 굉장히 어렵네. 중국 게임이던데. 일단 들어가죠. 예. 들어가면서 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게임이고요. 굉장히 인기를 얻은 게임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출시가 됐고, 그거 있잖아요. 도타. 뭐야 이거. 막샥이야. 자, 캡틴 형제들이여, 적의 왕좌를 무너뜨리자. 소리가 갑자기 커지네. 도타 있잖아요. 그 리그 오브 레전드 비슷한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보다 더 먼저 나왔죠. 그 게임의 캐릭터들을 보통 요새 IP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거를 무단으로 사용돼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뭐 그런 게임입니다. 자, 그림자 악령 스컬지 군단을 우습게 보지 마라. 한 놈도 살려주지 않겠다. 뭐 하는 걸까요? 나는 여기서 뭘 해줘야 되나? 본때를 보여주마. 미노타우르. 터치하여 스킬을 시전한다. 터치. 아, 우리 편이구나. 미노타우르가. 무례하군요. 가만두지 않겠다. 터치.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자, 터치. 빵. 번개여 내리쳐라. 제우스. 다 죽었어. 어? 내 동료들도 어디 갔지? 센티널 녀석들도 별 볼일 없구만. 도움 안 되는 녀석들 같으니라고. 오늘은 우선 철수. 다음엔 가만두지 않겠다. 자, 우리 편 다 죽고 새로운 팀을 편성해야 된대요. 예. 자, 제가 자연스럽게 튜토리얼 비슷하게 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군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얼음 여왕. 캡틴. 뭐 받은 거야? 카드. 새로운 영웅을 획득. 캡틴.
명예는 피와 땀에서 얻는 것일세.
알았네. 이곳에서 최강의 팀원을 모집할 수가 있다. 첫 구매 시 영혼석 지급. 무료 일반 보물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laughs> 한 개 구매죠. 난 개를 구매. 뿅 슬레이어. 좋았어. 예쁘다. 새로운 영웅 획득. 슬레이어.
Oh,
아우, 나도. 자, 고급 보물 소환. 개 구매, 한 개 구매. 자, 이거는 저거랑도 비슷한데? 리그 오브 레전드랑도 좀 비슷한데요? 어둠의 순찰자.
별거 아니네.
자, 이제 모험을 시작해 볼까요? 터치하여 던전으로 이동. 전군 출격, 2개의 전장. 두 눈을 떠보니 이상한 곳에 와 있습니다. 먼 곳에서 귀가 먹먹할 정도의 북을 치는 소리가 들려오고 갑자기 무엇인가 당신을 향해 날아오고 있는데 스태미나 소비가 6이고 적군 진영에는 뭐 저렇게 생긴 애들, 보스. 획득 가능은 뭐 나뭇가지랑 장갑 뭐 그런 건가 본데요. 자, 모든 영웅을 전투에 투입하세요. 순서도 중요한가?
단결은 필세.
분노가 차오른다.
분노가 차오른다. 적군 애들이 되게 귀엽게 생겼다. 그냥 지켜보면 되는 건가? 내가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아, 얘가 이제 준비가 됐어. 그러면은 특수 능력을 쓰는 거고, 겨우 그 정도로 스컬지 군단에게 덤비다니 겁이 없구나. 해골왕. 터치하여 필살기를 사용한다. 어둠의 순찰자. 해골왕을 처치해야 하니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처치해야 계속 나아갈 수 있습니다. 스컬지 군단 공격하라. 근데 어둠의 순찰자는 아직 기술이 안 차나봐. 뭐야 이거. 뭐 하나 얻었어. 이렇게 해서 끝났나 본데? 이런 게임이군요. 굉장히 간단하네. 아주 직관적으로. 사실 뭐 하는 게 없잖아. 예. 시간 되면 때 되면 눌러주는 거. 아직 뭐 튜토리얼 영웅. 우선 장비를 착용할 영웅을 선택해 주세요. 장착하고 싶습니다. 착용을 누르고, 아, 이거 원래 딱 주는 거군. 6개의 모든 부위 장비를 착용하고 승급을 하면 더욱 강해집니다. 계속해볼까요? 그럽시다. 두 번째. 자, 전군 출격 영웅. 지휘관 뒤로 물러나게. 세 개의 그림자가 당신의 앞을 막아섰고 불덩어리와 화살들이 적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스태미나 소비가 6이고 저쪽엔 또 뭐 해골 애들이 주로 나오네요. 뭐 반지 같은 거 얻나 본데? 그냥 가는 거지 이렇게. 자, 처음 만난 친구들은 뭐 굉장히 약하고. 근데 뭐 할 게 없네? 만약에 에너지가 닳았을 때는 이렇게 채워주고 그런 걸 할 수가 없나 보죠?
그래. 이렇게 약한 애들 쓸 땐 좀 아껴놨다가 다음 판에 많이 쓸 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해골 마법사. 우리는 마법의 힘을 부여받았지. 네 놈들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슬레이어. 훗! 화염 속에서 몸부림치게 해주지. 맛 좀 봐라. 하하, 내 놈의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마셔주마. 뭐야, 뱀파이어야. 뭐야, 뭐 또 피까지 먹는다 그래. 어둠의 저 누구야? 어둠의 순찰자는 특수한 능력 같은 게 없나봐. 반지 얻었어. 패시브인가? 패시브? 스킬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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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이렇게 해서 튜토리얼 같은 건 끝났나? 이걸 눌러봐야지. 영웅, 캡틴, 장착, 회복의 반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되게 복잡하지 않고 이런 UI가 직관적으로, 너무 어려운 단어죠. 한눈에 보기에 딱 보면은 뭐 어디다 쓰는 건지 알 수 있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잘 만들어 놨네요. 계속 해보죠. 예. 자, 전군 출격, 지휘관, 기억이 아직 돌아오지 않은 것 같은데 우선 눈앞의 적을 없애고 다시 생각해 봅시다. 거의 비슷한 조합이네요. 밤이 됐고. 뚠뚠뚠. 모바일 게임에 맞게 조작을 단순화한 점은 참 좋네요. 예. 여러가지 조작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를 쓴 거 좋은데, 특히 포켓 메이플 스토리만 봐도 그렇죠. 게임 재밌고 다 좋은데 레벨이 지금 50 가까이 다 돼가는데도 조작이 만만치가 않아요. 자동 전투도 있고, 해골 궁수 여기까지 왔으니 내 화살 맛을 보여주마. 좋았어. 활시위를 놓기 전에 화살이 몸에 꽂히는 걸 보게 해주겠다. 말들은 어디서? 처음이야 이거. 이야, 멋진데? 이거 쓰지 말아야지. 아, 쟤, 보스구나. 보스 끝났어. 우우우우우우.
자, 다들 레벨 3까지 됐고. 영웅. 얘만 다 해? 다른 애들은 안 돼? 장착. 힘의 주먹. 장착. 허술한 방패. 빵. 이런 애들은 뭐 없어? 아, 자기한테 맞는 게 없으니까 아예 뜨지도 않는구나. 좋습니다. 전군 출격, 텔레포트. 백골 사이의 전송진에서 괴물들이 소환되고 있대. 알 수 없는 누군가가 혼자서 수비하고 있고요. 아, 새로운 영웅이 추가될 것 같은 그런 즐거운 기분. 간단하고 되게 진행이 빠르네요. 쓸데없는 대사가 많지 않고. 좋았어. 다음 판에 가가지고 적들이 많을 때 특수 캡틴의 능력을 발휘하면 딱 좋네. 유령선. 요! 이걸 지금 쓸 필요는 없겠죠? 좋았어. 다음에 딱 만나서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자, 그 무기 취향 한번, 저 뭐야? 러버덕이잖아, 러버덕. 얘는 왜 이렇게 늦게 타는 거지? 어둠의 순찰자? 저 보스가 먼저 돌아가셨구나. 뭐야, 화살 써보지도 못하고 끝나버렸어. 팀의 레벨도 있고, 개별적인 레벨도 있고, 이게 근데 스마트폰으로 보는 화면이랑 그래요. 어쨌든. 이거 뭐지? 이거 다시 한다고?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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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장착. 요술봉. 아, 이거 다 갖추면 승급이 가능해. 승급. 빰빰빰. 저걸 다 쓰고
삶과 죽음을 함께한다.
체력 올라가고 전투력. 전투력이 엄청 올라가네. 신규 스킬 급류. 급류로 임의의. 아, 이게 이제 번역을 해놓으니까 저거 한자를 번역하니까 되게 어렵네. 급류로 임의의 적을 날려버리면 마법 피해를 줍니다. 상세 정보 한번 볼까요? 탱커, 전장을 주무르는 파티의 영웅. 자, 이런 단어도 지금 그런 게임에서 다 갖고 왔군요.
이 중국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원래는 세계 진출 뭐 수출을 염두에 두면 이런 저작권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문제가 될 텐데, 그냥 도타 이거 만든 회사가 어디죠? 예, 니들은 그냥 씨부려라. 우리는 우리를 보호해주는 중국 내에서, 예, 우리는 장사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큰 회사들이 엄청 많죠. 뭐 저기 예를 들어서 화웨이 같은 회사 있잖아요. 아예 그 사장이 그냥 또 해야 되나? 전군 텔레포트 가죠. 예. 자동전투. 안 그래도 자동전투 아니었어? 안 그래도 자동인데 저 기술까지 자동으로 쓰나 보구나. 중국의 화웨이 같은 경우는 요즘은 좀 달라지긴 했지만 아예 아이폰이랑 똑같이 만들고, 안드로이드 폰인데 아이폰이랑 똑같이 만들고, 사장이 그 프레젠테이션도 스티브 잡스랑 똑같이 옷 입고 나와가지고, 뭐 프레젠테이션을 따라왔다고 문제되는 건 아닌데 뭐 디자인 같은 거 다 베껴가지고 중국에서 팔아먹어가지고 돈을 엄청 벌었죠. 그래가지고는 이제는 좀 디자인을 바꿔가지고 수출도 하고 있던데, 예. 근데 그게 우리나라 같은 작은 시장에서는 성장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데요. 중국 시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런 거 따라해서 어느 정도 크기만 하면 막 원래 쓸데없이 두 번 했구나. 좋습니다. 캡틴 브라보. 승급에 필요한 장비를 모두 모았으니 새로운 능력을 얻을 수 있겠어. 아까 했다. 캡틴 어서 모든 장비를 착용하고 승급을 진행해 보십시오. 했다니까. 얘들 좀 줘야지. 얘들 좀. 나무까지. <laughs> 기껏해야 나무까지 나와주고. 자, 한 1장 정군 출격. 뇌신의 해머. 갑작스럽게 숲으로 전송되더니 번개와 함께 어떤 드워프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도끼로 내려찍고 있습니다. 가봅시다. 드워프. 드워프랑 싸우나봐. 드워프는 이 판타지 소설이나 게임에 많이 나오죠. 난쟁이지만 힘은 굉장히 세고 동굴 같은데 지하에 살고 뭐 그런 식으로 묘사가 되는데, 그거는 우리가 이제 보는 영화나 게임에서의 이야기고요. 사실은 뭐 고정관념이지.
근데 사실은 저도 뭐 그 이상은 잘 모릅니다. 실제 모습이 어떤, 실제 신화 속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오는지. 그냥 죽여. 아, 시간 제한이 있구나, 위에. 아, 이 화면마다. 자, 제우스, 감히 나 제우스에게 도전하다니. 번개 힘으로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 번개 공격이라고 조심해. 이럴 땐 저걸, 고무장갑을 끼고 있으면 좋잖아. 번개 공격을 언제 하실란가? 돌아가실 것 같은데? 죽었어. 승리. 처음에는 막 나가네. 뭐지 이거? 퀘스트. 초보자 승급 배우기 500. 그리고 도전 시작. 던전 클리어. 제1장 뇌신의 해머. 제우스 곱하기 5. 이건 뭘까? 제우스 곱하기 도전 시작. 제1장 엘프의 축복. 영웅. 소환하지 않은 영웅. 아, 이게 10개가 돼야 제우스를 소환해. 번개 망령은 80개가 있어야 되고. 아, 이런 식으로 딱 하나 바로 얻는 게 아니구나. 전방, 중방, 후방, 중앙. 아, 좋아요. 되게 빠르게 지나는 것 같아. 전군 출격, 엘프의 축복. 숲에서 흘러나오는 경쾌한 노랫소리가 적을 축복했습니다. 적은 이 틈을 타 숲으로 도망갔습니다. 보스가 되게 귀여운데? 죽여줄게. 갈기갈기 찢어 발겨줄게. <laughs> 아니, 우리 편이 되는 거 아니야? 혹시 귀엽게 생겼으니까? 미안해. 아무리 적이지만 험한 말을 해서. 빰빰. 자, 지금까지 근데 빠르게 진행되고 간편하긴 한데 뭐 할 게 없네요. 전투에서 어떻게 나를 조정하는 것보다는 대사를 못 봤는데? 귀엽게 생긴 보스? 찌지직! 이거 하나만 되는구나. 하여튼 저 활 쏘는 건 도대체 언제 쏠 거야? 배 138? 이야! 좋았어. 활. 죽지마! 활 좀 쏘게. 활 날라가다 없어졌어.
통계는 뭐야 이게? 통계. 아, 공격량. 아, 이런 거. <laughs> 이런 것까지 다 갖다가 써먹고 있군요. 도타나 뭐 리그 오브 레전드 그런 데서. 자, 빨리빨리 가보자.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충성의 증명. 지휘관님, 제 잘못을 용서해주세요. 이 번개로 제 충성을 다시 증명하겠습니다. 제우스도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이군요. 누가 더 윗사람이 있구나. 슬레이어, 장착, 나뭇가지, 나뭇가지, 나뭇가지를 <laughs> 장착해. 나뭇가지를 장착해. 자, 이렇게 한 번씩 해보는 거는 한 30분, 30분 좀 넘고, 40분은 넘지 않고 30분 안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가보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미없으면 빨리 끝내고 뭐 할 거. 근데 이거는 계속 진행이 되잖아요. 도탑전기. 도탑전기라는 게임이에요. 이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지금 이걸 턴제 RPG 게임이라고 그래야 되나? RPG도 아니지. 이런 걸 무슨 스타일이라고 그러나? 모르겠네. 자, 활 좀 쏘자, 활. 아, 제우스가 두 번째 또 내놓음이야. 지난번엔 내가 방심했다. 오늘은 봐주지 않겠어. 성격이 더 이상해진 것 같아. 덤벼라. 오랜만에 써보는 화살. 오! 지난번에는 전기도 못 써봤었죠? 그래서 이번에 좀 위험스럽다. 예! 또 전기를 쏜다고 하면 우리가 위험할 수도 있어. 하지만 화살 4개를 팍팍팍! 5개였나? 6개였나? 잡았어. 반지. 우후! 시간 안에 못 이기면 튕겨져 나오나? 그냥 패배가 되는 건가? 제우스가 결국 우리에게 충성을 맹세했어. 이제 그를 소환할 수 있으니 퀘스트 화면에 가서 영혼석을 수령하시오. 퀘스트 화면으로 가서 제우스의 영혼석을 수령하고 영웅 화면에서 그를 소환하세요. 제우스가 이제 우리 편이 됐군요. 퀘스트, 드라이어드, 제우스 됐고요. 그 다음에 영웅 가서 제우스를 터치해줘. 1000골드 내놓으래. 가져가시고요. 제우스.
맥주와 번개.
맥주와 번개. 다 된 거죠? 아이템 뭐 줄 수 있는 게 없구나. 자, 한 팀에 4명 가까이 되나? 자, 정군 출격, 약탈. 크크, 몸에 지니고 있는 돈 다 내놔. 한 푼도 남김없이. 고블린 같은 경우죠? 예, 제우스. 자, 투입.
번개요.
왜 위치가 이렇게 정해지는 거지? 번개야. 그러고 보니까 요즘은 이제 그런 말도 안 쓰죠. 뭐 이렇게 온라인 같은 모임 같은 데서, 예, 갑자기 만나는 거 그런 건 이제 번개라고 옛날에 <laughs> 그랬었는데 지금도 그런 얘기 쓰나? 옛날 얘기 같은데요. 나이 있는 사람들이나 나이 있는 사람이 요즘 신세대 용어라고 생각하면서 쓰는 신세대 이런 거 아세요? 신세대, X세대. 예. 아, 왜 썼을까 내가. 짠. 전기. 이런 캐릭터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이제 거기서 무단으로 도용, 도타 게임에서 무단으로 도용하는 거는 문제가 있지만 이 게임성 자체가 괜찮다 뭐 그런 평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한 20분 넘게 좀 해봤는데 좋았어요. 아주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짜증나고 그런 게 없어. 이해가 안 가거나 뭐. 자, 정군 출격, 광풍의 화살, 거친 바람을 타고 하나의 화살이 가슴에 날라와 박히더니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죽어라, 침입자야. 죽어라, 침입자여. 자, 이거 봐봐. 얘 여자 같잖아.